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어, 길이가 사인 선분 에이원, 비원을 지름으로 하는 원 오원 위에 쭉 써져 있습니다. 직각이고 이 길이의 비가 사 대 삼이고, 그런데 이 길이가 사이기 때문에 그냥 이 길이가 삼이란 이야기죠. 그죠? 자, 이렇게 쭉 했을 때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은 문제를 읽었을 테니까 그림을 그려, 그림을 띄워놓고 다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된 거죠. 에이원과 비원을 지름으로 하는 거니까 에이원, 비원 이렇게 쭉 연결시키게 되면은 당연히 여기 이쯤에서 중심이 있을 거고, 그죠? 이 길이가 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부터 이 길이가 사라 그랬는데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사 대 삼이라 그래서 이 길이가 삼이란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이거 접선이니까 당연히 여기는 수직일 거고, 그죠? 직각 삼각형이죠. 삼, 사니까 여기서부터까지 전체 길이가 오가 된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네요. 그죠? 뭐 이런 정도는. 그러면은 지금 이러한 직각삼각형이 생겼는데 적어도 이러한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비는 삼 대 사 대 오다. 이 삼각형도 삼 대 사 대 오다. 이 삼각형도 삼 대 사 대 오다 라는 거죠. 자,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씨원, 비원의 길이가 오라는 걸 알았지만 또 쉽게 알 수 있는 게 이 길이도 쉽게 알 수 있어요. 이 길이도. 이 길이는 얼마죠? 이 길이라는 것은 삼 곱하기 사 한 것이 반이 이 삼각형의 넓이인데 오 곱하기 이 길이하고 반한 것이 당연히 이 삼각형의 넓이죠. 그래서 이만큼 길이는 얼마냐면 오분의 십이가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다? 오분의 십이다. 이 길이가 오분의 십이라는 이야기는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가 얼마라 그랬습니까? 삼 대 사라 그랬으니까 이걸 삼으로 나누고 사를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오분의 십육이 나오겠네요. 아시겠습니까? 삼으로 나누고 사를 곱해줬어요. 삼 대 사의 비니까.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사실은 계산하지는 않았지만 첫 번째 넓이 에스 원, 이 반원의 넓이와 그 다음에 이 넓이, 삼각형의 넓이. 그래서 첫 번째 다 구한 거죠. 그죠? 에스 원은 구해졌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두 번째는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뭐 알아야 되겠죠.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니까 두 번째 생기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안다면은 뭘 알 수 있죠? 변화되는 닮은 비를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우리 이제 그 닮은 비를 가지고서 넓이의 비를 구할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온과 이온 사이의 관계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우리는 항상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원과 원이 접했다. 지금 여기 있다. 이 원과 이 원이 접한 거잖아요. 접했다라는 이야기는 뭘 이야기할 수 있냐면은 항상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원과 원의 중심, 원과 원의 중심을 이렇게 연결시키게 되면은, 중심을 연결시키게 되면은 거기에 접점이 생기는 거죠. 이, 이 원의, 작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자, 사실은 볼까요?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얼마죠? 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까지 길이를 얼마로 놓을 건가 하면 이알로 놓을 거예요. 그러면 뭐가 구해지죠? R 값을 구할 수 있으면은 바로 R 자체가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닮은 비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일 때 이건 이알로 줄었으니까 R분, R이, R을 곱해서 이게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에다가 R을 곱하면 이 값 나오니까 닮은 비가 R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걸 이알로 놨으면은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이게 사실은 두 원에 대한 공통 외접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뭘 하냐면 수선의 발을 여기 내릴 수 있습니다. 자, 수선의 발을 내릴 수 있는데 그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놓고 나면은 이 길이가 이알이면 당연히 이 길이가 이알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얼마나 나오냐면 이 마이너스 이알이 되겠죠. 이에서 이알을 뺀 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 될까요? 이 길이가 이고 이 길이가 이알이에요. 이 플러스 이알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만 정확하게 표현하면 찾아내면 돼요. 이게 만약 여기서 이게 접선인 상태였다면 당연히 이 직선하고 이 점과 이 꼭점을 연결한 게 일직선이 될 텐데 사실은 이게 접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건 일직선이 아니에요. 그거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건 일직선이 아니지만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이 길이가 이알인데 이건 접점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수직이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연결시키면 이건 수직이 됩니다. 당연히 이 길이는 얼마죠? 이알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시키게 되면 이등분이 돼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죠. 이쪽 삼각형과 이렇게 연결시키게 되면은 이쪽 삼각형과 이쪽 삼각형이 합동이 됩니다. 맞죠? 자, 여기서 이제 이걸 찾아내는 게 사실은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연장을 하게 되면 뭘 할 수 있냐면은 당연히 이 점하고 연결이 될 테고 여기, 여기까지 연장을 하게 되면은 이런 삼각형이 생기는데 이 삼각형도 또한 마찬가지로 닮음이라는 거죠. 어떤 닮음이냐면은 이 삼각형도 이 선과 이 선은 뭐죠? 평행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각의 크기가 이 각의 크기가 같아요. 이 점각을 갖는 직각삼각형, 아까 봤잖아요. 처음에 봤던 직각삼각형, 점각을 갖는 직각삼각형, 그죠? 그 세 변의 길이비가 삼 대 사 대 오라는 거죠. 이 점각을 갖는 이 직각삼각형도 세 변의 길이가 삼 대 사 대 오가 됩니다. 자, 그것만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렇게 된 거라는 거죠. 여기 지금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 길이가 얼마냐면 이알이에요. 이알. 이 길이가. 그런데 삼 대 사 대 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이 값이 이 점각에 대해서 이 값이 이알이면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삼 대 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 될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 값의 삼분의 사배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는 삼분의 팔 알이 될 겁니다. 그쵸? 이 값을 삼으로 나누고 사를 곱했으니까. 자, 그러면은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에이 원, 에이 투에서부터 씨 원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얼마로 놓으면 A라고 놓으면은 이 길이도 A가 되는 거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합동이었으니까. A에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더한 거, 이 길이도 A 플러스 삼분의 팔 알. 그죠? 자, A 플러스 삼분의 팔 알에다가 이거죠? 그 다음에 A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성립하냐면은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삼 대 오의 비가 성립한다 그랬습니다. 이 길이의 삼분의 오가 이 값과 같아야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래서 A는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냐면은 이쪽으로 이항시켜 계산하게 되면은 삼분의 이 에이가 나오는데 그게 삼분의 팔 알이 되는 거죠. 자, 계산하게 되면 A는 사 알이라는 건 알 수 있죠. A가 사 알이 돼야지 등식이 성립하겠죠. 그렇죠? 자, A가 사 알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삼이었으니까 삼 마이너스 사 알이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라는 것은 이 길이와 같죠. 그렇죠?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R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 마이너스 이알의 제곱 플러스 이건 삼 마이너스 사알의 제곱. 네, 계산하게 되면 얼마죠? 이 플러스 이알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빗변 길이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자, 계산해보면 얼마나 나냐면 제곱하니까 사 마이너스 팔 알 플러스 사 알 제곱 플러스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이십사 알 플러스 십육 알 제곱 이퀄 사 플러스 팔 알 플러스 사 알 제곱 이렇게 나오네요. 그쵸? 자, 계산을 안 틀리고 잘해야 될 텐데 십육 알 제곱이라는 것은 있고 그 다음에 이항시키니까 마이너스 이십팔에 십육 알 이렇게 나오네요. 아, 여기 마이너스 이십사 알이 있군요. 그죠? 마이너스 사십 알 이렇게 돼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상수는 구만 있으니까 플러스 구 이퀄 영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인수분해가 되는 것 같아요. 사, 사, 십육이고 구, 일은 구, 사, 구, 삼십육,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십 나오네. 그쵸? 그래서 얼마냐면 사 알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사 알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 되는데 알은 사분의 구 될 수 없죠. 그쵸? 알은 사분의 구가 될 수 없습니다. 기껏해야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얼마인데 이가 넘어갈 수는 없죠. 그죠? 자, 그래서 알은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닮은 비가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넓이의 비는 십육분의 일이 되겠죠. 그죠? 자, 여러분들이 여기 첫 번째 넓이 계산할 수 있잖아요. 반지름 길이가 이인 원의 반원의 넓이하고 길이 길이를 알고 있는 직각삼각형의 넓이하고, 그쵸? 그래서 에스 원이 얼마가 나오냐면은 계산하게 되면은 이 파이, 사 파이의 반, 이 파이 플러스 이십오분의 구십육이 나옵니다. 자, 첫째 항은 이렇게 되고 넓이의 비가 십육분의 일인 등비급수의 합은 그러므로 어떻게 되죠? 일 마이너스 알분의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째 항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걸 계산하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이십오 곱하기 십육을 분모 분자에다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냐면 십오분의 삼십이 파이 플러스 백이십오분의 오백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보기는 잘려 있지만 보기 중에서 이 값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통해서 사실은 삼각형의 닮음, 닮음 삼각형을 찾아내는 거, 그래서 닮은 비를 이용해서 각각의 변의 길이들을 찾아가는 것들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